자, 여러분, 지난주에 이어서 제가 탔던 스타 크루즈 사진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그겁니다. 노래방입니다. 예, 가라오케 노래하는 곳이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별로 안 중요한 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방 키죠. 룸 키. 구정대. 영어로 보이죠? 자, 방 열고 들어갑니다. 예, 문 열었습니다. 예, 문 열었습니다. 예, 이게 방입니다. 이거는 인사이드 룸이었습니다. 창문이 없이 낮에도 불을 켜야 되는 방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사진 찍었고, 자세히도 찍었죠. 자, 이게 이제 그 사진이 이제 싱가포르에서 말레이시아로, 기항지가 말레이시아였습니다. 싱가포르이 모항이었고 기항지가 말레이시아였습니다. 그 사진 지도를 TV에서 보여주더라고요. 로비에 사람들이 뭐 줄 서갖고 이야기도 좀 하고, 예. 호텔 같으면 이게 이제 프론트 데스크를 말하죠. 아, 민망하네요. 아, 민망하네. 잠깐, 이야기하면, 요 직원 있죠? 이 직원 그 크루즈에서 타고 그 근무하는 한국인 직원이 몇 명 있던데, 그 중에 한 사람하고 잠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직원이 한국 외국어대학교 일본어과 졸업하고 여기 근무한다 하더라고요. 그 일본 고객들이 많으니까 한다는데, 상당히 뭐 여러 가지 뭐 많이 물어보고 친절하게 잘 설명해주고 그랬습니다. 자, 이건 이제 카지노. 예, 카지노. 카지노 사진 찍는 거 상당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자세히는 못 찍고 손님 없는 데만 대충 이렇게 찍었습니다.
역시 저도 몇 번 해봤는데 역시 돈을 따기는 힘들더라고요. 슬롯 머신이죠. 종류가 다양하더라고요. 슬롯 머신. 요거는 약간 좀 원시 유인원들 그렇게 보이죠. 그래서 이거 하면 만약에 걸리면 우 하면서 밀림, 그 옛날에 그 타잔 있죠. 그런 소리가 나고 그러더라고요. 코끼리 때 뛰어오면 코끼리 우두두두 뛰어오고 굉장히 그 소리가 엄청 큽니다. 음향이. 자, 객실에 보통 여러 가지 그 스케줄표나 안내 있죠. 그 크루즈에 대한 안내를 미리 배달된다 했죠. 근데 보통 전에 제가 탔던 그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 회사의 레전드 오브 더 시즈는 한국인이 많아서 그런지 한글로 번역해 가지고 보내주던데, 이 스타 크루즈에는 그 한국인이 몇 명 안 됐습니다. 10명도 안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번역을 안 하고 그냥 영어로 된 걸 주더라고요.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자, 제가 탄 크루즈 이름은 슈퍼스타 제미니. 예, 위에 보이죠? 슈퍼스타 제미니가 크루즈 명입니다. 크루즈 이름. 그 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스타 크루즈 되어 있죠? 스타 크루즈는 크루즈 회사 이름. 예. 앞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여러분들 크루즈 회사하고 크루즈 이름 완전히 구별해야 됩니다. 예. 그 크루즈 회사에서 보통 크루즈가 한 대밖에 없는 건 아니죠. 많으면 몇십 척 갖고 있는데 그 크루즈 명하고 크루즈 선사 이름, 회사 이름하고 완전히 별개로 알아놔야 됩니다. 그래서 그 테스트 시험에 답은 레전드 크루즈인데 로얄 캐리비안 적은 학생들이 상당히 많아갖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어쨌든 아까 그 약속대로 정말 자세하고 친절하게 질문을 좀 길게 해서라도 자세하게 내가 질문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너무 또 길게 하면 여러분도 5분 만에 풀기 힘들까 싶어서 간단하게 했는데 오히려 그게 독약이 될 줄 몰랐습니다. 자, 방 안에 신문 같은 안내, 이렇게 여러 가지 안내를 갖다가 영어로 이렇게 다 왔더라고요. 근데 크게 가끔 이거 보세요. 가끔 우리 한글도 보이네요. 가끔 한글도 굵직굵직한 내용은 한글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서 왔더라고요.
예, 한글로 번역된 것도 있고, 예, 완전 그 영어된 것도 있고 한글로 된 것도 좀 섞여서 왔더라고요. 자, 식당 이런 건 상당히 중요하죠. 다 무료 식당입니다. 보세요. 자, 인도식 식당, 바비큐, 중식 뷔페, 뭐 서양식, 예. 그 다음에 오른쪽 그 안내 보세요. 유료 식당 보이죠? 블루라군과 타이판 유료 식당. 이거는 돈을 따로 추가로 내야 됩니다. 아무래도 저는 좀 음식이 고급이고 그렇겠죠. 전에 제가 탔던 레전드 크루즈, 거기도 유료 식당이 있었습니다. 유료 식당은 크루즈마다 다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이제 내가 알기로는 그때 미국 사람인 걸로 아는데, 자기 혼자서 마술쇼도 하고 MC도 보고 혼자서 다 잘하더라고요. 예. 아, 잠깐만, 잠깐 지금 PC가 좀 약간 좀 먹통이 됐습니다. 야, 이거 나는 이렇다 하지만 여러분들, 예? 나중에 그 시험 칠 때 이렇게 될까봐 상당히 걱정이네요. 예. 자, 마술쇼도 보여주고, 예. 이게 이제 뭐냐면 빙고 게임. 예, 빙고 게임. 빙고 게임은 레전드 크루즈 거기도 빙고 게임 있었죠. 거기도 있었고, 여기도 빙고 게임 하더라고요. 자, 이제 공연이 끝나면서 사람들이 일어나는 장면입니다. 주로 여기는 보면 알겠지만은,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주로 아시아 스타 크루즈라서 그런지, 싱가포르에서 모항이라서 그런지 아시아계 손님들이 많습니다. 전에 레전드에는 서양 사람, 특히 미국 사람들이 많이 타고 왔는데, 이 스타 크루즈는 확실히 아시아 대부분이 뭐 인도 사람, 그 다음에 중국 사람, 그 다음에 그 외 각 나라들 해서 왔습니다. 공연장이죠. 자, 이거 저는 이야기했죠. 네, 야외 나이트클럽이라고. 예, 야외 나이트클럽인데, 제가 직접 뭐 돈을 가려니까 돈을 달라고 하더라고. 입장료를 받더라고. 그래서 위에서 구경하면서 그냥 찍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예, 우리나라 노래, 그 챔피언, 챔피언 아니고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그 노래, <clears throat> 그 노래 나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말춤 추더라고요. 예, 야외 나이트클럽을 이렇게 만들어 놨다고, 갑판 위에다가. 그 다음에 또 밴드 공연 있고, 수영장, 건물 지났더라고. 자, 이거는 이제 사진입니다. 사진. 놀라지 마시고, 이 실물은 아니고. 아, 사진이 아니고, 잠시만, 아, 그림이네요. 그림. 예, 예.
자, 이제 싱가포르 출발해갖고, 말레이시아에, 싱가포르 보이죠? 싱가포르, 조그만 섬나라고, 말레이시아로 배가 지금 현재 어디 있습니까? 싱가포르 출발해가지고 배가 현재 여기 있습니다. 예, 말레이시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맛있겠죠? 자, 무슨 게임도 하고. 자, 이제 제가 내려가고 기항지, 말레이시아 이제 기항지, 기항관광입니다. 예, 말레이시아 다니면서 좀 사진도 찍고, 말레이시아에 뭐 원숭이가 많이 뛰어다니더라고요. 사진 찍고. 다시 이제 배로 왔습니다. 배로 와갖고 야간에 이제 공연하더라고요. 예, 여러 가지 뭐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공연하는 거. 이분들은 남자인데 여장 남자들 공연하는 거. 어우, 제가 나오네요. 자, 또 그 다음날 또 다른 지역에 말레이시아, 예, 또 다른 지역에 말레이시아 기항지 관광인 겁니다. 랑카위 알죠? 다시 또 돌아왔습니다. 다시 또 크루즈 타고 크루즈로 돌아왔고, 줄 서서 들어갑니다. 줄 서서 들어가고. 부산항만공사, 예, 부산항만공사, 환영 인사, 거기 있어갖고 한번 찍어봤습니다. 제주도에도 이 스타크루즈 제미니가 갔다는 얘기죠. 2013년도에. 자, 선장님입니다. 예, 선장님. 홀에서 춤추고 노는 그런 장면이죠. 선장 주최 파티죠. 한마디로 선장 주최 칵테일 파티입니다. 선장 같이 놀고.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예, 예. 내가 너무 흥분했는 모양이네요. 자, 이제 직원, 그 선원들, 선도 나왔고 인사하고. 자, 뭡니까? 머니 체인지 뭡니까? 환전소죠. 원도 바꿀 수 있다 돼 있죠. 원.
자, 저녁에 또 공연합니다. 전 직원들이 나와서 공연하더라고요. 전 직원들이 나와서 공연하고. 자, 이거 보세요. 이제 뭐냐면은 이제 자, 브릿지에서 캡틴을 만나요. 전에 수업 시간 했죠. 브릿지가 뭐라 했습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조타실을 했죠. 브릿지 투어라고. 브릿지 투어를 했습니다. 돈 주고. 자, 예, 들어갔습니다. 예, 이게 조타실입니다. 자, 앞에 그 선원들이 앞을 주시하고 있죠. 앉아있는 선원도 있고, 서 있는 선원도 있고. 자, 선원들 사진 좀 찍자. 그냥 쳐다보면 사진 찍고. 이게 아마 우리나라 돈은 한 3만인가 했습니다. 3만원. 옵션 투어로. 자, 선장님 여러 가지 설명도 해주고. 예. 아, 제가 나오네요. 아, 민망해. 자, 선장실이고. 자, 다시 이제 싱가포르로 돌아왔습니다. 그 외에 뭐 이제, 잠깐 아까 저 선장실에서 여러분들한테, 선장실하고 조타실에서 여러분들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었는데, 전에 수업 시간에 이야기했지만은, 그걸 안 찍었네요. 그 배를 움직이는 키가 조그맙니다. 오락실에, 오락처럼 조그맣게 있는데 그게 안 보이네요. 자, 어쨌든, 요걸로, 스타 크루즈, 그 안내는 끝났습니다. 여기서도 반드시 한 문제 이상 나오니까네, 예, 잘 메모해놨다가 5분 안에 바로바로 맞출 수 있도록 하세요. 여기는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 그 야경이죠. 야경 찍었습니다. 야경 찍었고. 자, 뭐, 이상 뭐, 이거는 여러분들, 아, 야경이 이쁘죠? 아, 멋집니다. 싱가포르의 상징이죠. 사자머리 분수대. 예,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죠. 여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낮이고 밤이고. 자, 아유, 야경이 이쁘네요. 예. 자, 아유, 사진 멋지게 찍었죠. 자, 이걸로, 일단은, 요거는 이제 그 뭡니까? 정원. 정원. 싱가포르 정원 알죠? 예, 야경이 이쁘게 돼갖고, 저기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예, 유명한 곳이죠. 약간 좀 그 우주의 어떤 느낌, 외계의 느낌을 표방하는 그런 정원입니다.
자, 됐고 이걸로 끝내고, 자, 이제 그 다음 시간 있죠. 마지막 세 번째 시간 종강 오리엔테이션 및 기말고사 안내에 대해서 설명할 테니까 한 명도 빠짐없이 마지막 세 번째 것도 클릭해서 꼭 들어주세요. 그때 마지막 수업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정확한 기말고사 시험 시간과 안내, 유형 이런 거 세 번째 시간에 이야기하겠습니다.